네, 이번 시간에는 비밀번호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밖에 나가게 됐어요. 어, 근데 핸드폰을 두고 왔네? 그런데 탑존 포인트를 사용할 일이 생겼다면 로그인이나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처음 만들 때 비밀번호 만들었나요? 만들지 않았단 말이에요. 카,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했죠. 그러면 왜 로그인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전에 미리 비밀번호 세팅을 해놔야 하는데 이 어떻게 하는지 먼저 설정 보이시죠? 하단에 설정 눌러주시고 사용자 정보관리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신이 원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 확인도 똑같이 입력하신 뒤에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비밀번호가 세팅이 완료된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로그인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자신이 가입했던 카카오 계정이죠. 카카오 계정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다음에 비밀번호는 자신이 아까 만들었던 그 이메일을 입력하셔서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로그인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언제 어디서건 외부 환경에 있던 우리가 로그인해서 탑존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겠죠.